오늘은 국내 최초로 도입된 신기한 대중교통과 함께 당일치기 걷는 여행을 다녀올 계획입니다. 저는 인천 2호선 가정역 버스 정류장에서 701번 버스를 탔는데요. 버스 도착 시간이 되자 일반적인 버스의 이미지와는 다른 기다란 버스 한 대가 정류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신기한 버스는 두 개의 차량이 연결된 양문형 전기 굴절버스입니다. 이 굴절버스는 국내 최초로 세종시와 청라국제도시에 도입됐는데요. 국토교통 연구개발 사업과 관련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의 첨단 R&D 기술이 접목된 교통수단입니다. 이 굴절버스는 오염물질 배출이 전혀 없는 친환경 차량이며 최대 수용 인원은 무려 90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창문은 넓은 통창으로 돼 있어서 개방감이 좋더군요. 그런데 이 거대한 일양버스가 과연 코너를 잘 돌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졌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주행 속도가 굉장히 빠름에도 불구하고 좌회전과 우회전이 편하게 이루어졌는데요. 이처럼 이 굴절버스는 K트램 전용 시스템을 활용해 속도가 빠르고 편리하여 지하철 수준의 이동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직장인들이 많이 붐비는 출퇴근 시간에 정말 효과적인 교통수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701 굴절버스를 타고 청라국제도시역에 하차했는데요. 오늘은 굴절버스가 도입된 인천 서구 그리고 중구 지역에 위치한 당일치기 여행 명소를 소개해드릴 계획입니다. 그럼 첫 번째 명소를 한번 둘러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인천의 명소는 아라타워입니다. 아라타워는 청라국제도시역 바로 위에 자리 잡은 아라뱃길 시작점에 위치한 23층 높이의 전망대인데요. 이곳에서는 서해바다를 끼고 있는 인천의 아름다운 모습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곳에서 서해를 내려다보니 동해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라타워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명소는 무의도 해상관광 탐방로입니다. 무의도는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 아래쪽에 자리 잡은 작은 유인도인데요. 이 탐방로에서는 서해바다와 무의도 섬의 절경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물때가 썰물때라 바닷물이 많이 보이진 않았지만 아쉬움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참고로 무의도 해상관광 탐방로는 인천공항 1여객터미널 7번 게이트에서 무의 1번 버스를 타면 한 번에 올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명소는 무의도 안쪽에 위치한 작은 섬인 소무의도입니다. 해가 지는 서쪽 끝에 위치한 섬이기 때문에 소무의도는 석양이 아름답기로 유명한데요. 마침 해가 떨어지고 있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석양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소무의도를 마지막으로 이번 인천 걷는 여행이 마무리되는데요. 집으로 돌아갈 때에는 다시 무의 1번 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해가 다 떨어진 저녁에 공항에 오니 해외여행의 설렘이 더 크게 느껴졌는데요. 오전에 소개해드린 굴절버스와 마찬가지로 인천공항에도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의 다양한 R&D 기술이 접목돼 있다고 합니다. 단 3분 만에 수속이 가능하게 해주는 시스템과 같은 출국 절차 통합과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공항 운용 효율을 극대화하고 출국 소요 시간을 단축해 연간 무려 397억 원의 혼잡 비용 절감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인천공항은 자체적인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여객의 출입국 흐름과 터미널 혼잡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해 여행객들의 편안한 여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인천공항을 이용해 해외로 나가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네요. 인천공항 구경을 마지막으로 이번 걷는 여행이 마무리되는데요. 집으로 돌아갈 때에는 공항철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인천 여행을 하는 동안 마주칠 수 있었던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의 다양한 교통 관련 기술들과 곳곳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명소들까지 앞으로도 저 걷는 여행이 대한민국의 다양한 교통기술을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걷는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